원어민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아는 건 아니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지질학은 뭡니까? 그리고 지질학의 지질을 빼면, 학을 빼면 지질이 되죠. 여러분 뭐 지질학이 뭔지는 아실 거예요. 지구에 이루어진 모든 어떠한 땅의 어떤 특성이나 그런 것들을 나타내죠. 그럼 우리나라의 지질은 어떤가요? 또 우리 동네 지질, 제 땅의 지질은 어떤가요? 이렇게 되면 지질학이 더 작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지질학이라고 하면 굉장히 큰 어떠한 뭔가를 생각하게 되죠. 우리말도 이러하듯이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들도 말, 이자, 언어라는 자체는 우리의 생각을 제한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 제한된 속에서 잘못 사용할 수 있어요. 잘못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대충 알아들어요. 무슨 말이냐? 지금 한국인이 구글에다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Element가 내가 궁금한 건 이 element underline 거 있는 위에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언급하는 게 뭐냐? 그 강의 지질학이냐 아니면 물의 흐름이냐? 내 생각엔 전자 같은데 이런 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에 대한 외국인의 답변들을 쭉 봤어요. 세 개 정도 올라왔는데요. 첫 번째 미국 사람. 여러분 생각에 이 사람이 답을 알고 있는 것 같습니까? 결정적으로 이 사람은 틀렸어요. 왜 그런지 보여줄게요. 내가 생각하기엔 그건 단지 물을 언급하는 것 같다. 이게 아주 중요한 클래식한 요소 중에 하나거든. 환경에. 물? 에이, 아닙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이건요. I don't think, 나는 그것이 지질학이라 생각하지 않는다. 왜냐면 가능하지 않아. 지질을 바꾼다는 거. 그, 그 정도 스케일의 지질학을 바꾼다는 건, 지질을 바꾼다는 건 가능하지 않아. 틀렸어요. 세 번째. It's a bit ambiguous. 모호하다. 이 사람 말은 모호하다 그럽니다. 모호하지 않아요, 전혀. 그러나 I'd say, 나는 말하고 싶다. It refers to the flow of water. 물의 흐름이라고 말하고 싶다. 아니라니까요. 네. 저는 가까운 그 선행된 그 단어가 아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 외국인들이 다 틀렸을까요? 그거는, 이거는 독해라는 것은 이 지문인데요. 쭉 읽고 나다가 맨 마지막에 하나가 나와요. 사실 이거는 명확한 건데 우리가 뭔가 element란 요소가 뭘까라고 생각할 때 야, 이건가 이건가 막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올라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선 Anticipating future environment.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게 답인지를. 미래 환경을 예상하기 이런 건데 climate change, 기후변화, adaptive restoration and the Columbia River Basin. 자, 기후변화, 그 다음에 adaptive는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이죠. 그래서 자체적으로 적응 가능한, 자체적으로 적응하는 그런 복원력, 자체 복원력이랄까? 자체 적응 가능한 복원 능력, 복원 재생. 또는 콜롬비아 강의 어떤 basin, 유역, 강 유역이 되겠죠. Uh, restoring a river in order to the recover species, whether salmon in the Columbia River Basin or any other species in diverse ecolo- uh, ecologies around the world, around the world, require drawing from the expertise across many fields, from engineering to the biology to ecology, uh, geomorphology. 우리가 강을 복원한다는 건 그래서 뭐 하는 거죠? 종을 복원하는 거죠. 그게 뭐 연어 같은 콜롬비아 어, 그 강 유역에서의 연어 같은 이든 또는 뭐 어떤 다른 종이든 간에 다양한 그런 생태계에서 생태학에서 그런 세계 도처에 있는 생태계에서 어, 하든 간에 뭘 요구한다? 전문 지식을 들어 당기는 거죠. 전문 지식을 차용하고 필요로 합니다. 많은 분야에서 엔지니어링에서 공학에서 biology 생물학, 생태학, geo는 땅이죠. Morphology 형태, 어떤 형태를 다루는 거예요. 형태. 그러면 지형학이 되겠죠. 그런 거 이르기까지. River restoration is about more than just fixing a broken stream. It also involves everything that connects to that stream and the organisms that rely on. Rely on it. In case, in this case, the endangered salmonid as they move throughout their complex life cycles. 강을 복원한다는 것은 뭐와 관련된 거죠? 단순하게 고치는 broken stream, 부서진, 깨진 물줄기, 뭐야? 물줄기가 막힌 거 이런 거죠. 그런 걸 단지 고치는 그 이상이다. 그것은 또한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다. 뭐와 연관돼 있죠? 그 물줄기와도 연관돼 있고 그 유기체들, 그 물줄기에 의존해서 사는 유기체들 다 연결되는 것이다. 근데 이 이러한 경우가 바로 위험에 빠진 salmonid, 다시 말해 연어과들이 그 경우가 되겠다. 그들은 이동하는데 그들의 컴포, 컴플렉스, 복잡한 life cycle 있죠. 생애 주기 이런 거, 죽고 사는 거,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그런 생, 복잡한 그런 life cycle 전체적으로 쭉 이렇게 이동했던, 이동하는 그런 멸종 위기에 있는 어, salmonid, 셀, salmonid 그런 연어과들이 그 경우가 되겠다.
Many people in the field refer to the work of restoration. They are usually casting a broad net. 이런 분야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 일을, 복원의 일을 뭐라고 언급할 때, 언급할 때 그들은 일반적으로 casting net, 그물망을 던지는데 broad, 폭넓게 그물망을 던진다라고 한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고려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폭넓게 던진다는 얘기는. They may be including riverside and streamside habitat. 그들은요, 강변이나 또는 물, 물, 그 시냇물 그 주변, 그런 옆, 옆면, 그런 시냇물면 같은 그런 유역들을 에, 포함시킬 수도 있고요. 그리고 wetland and forest and estuaries that salmon, salmon pass through the different times in their uh, non-ocean lives, as well as the stream morphology. 자, 그래서 또 어, 습지도 또는 숲도 또는 강 어귀라고 하죠. 어귀도 다 포함될 수 있겠죠. 서식지로는 이런 게 다 서식지가 되겠죠. 이런 것들은 연어가 통과하는 곳이죠. 다른 시기에 그들의 바다에 있지 않는 삶에서 그런 다른 시기에 통과하는 그런 곳들이에요. 에, 그 물의 어떤 형태학뿐만 아니라 물의 형태학, 시냇물의 형태가 있겠죠. The arrangement, 즉 the arrangement of rocks, debris that the first stream that move in the particular way. 물의 stream, 물의 형태학이란 즉 돌과 돌 어떤 암석, 그렇죠? 암석과 암석 부스러기 같은 그런 어, 그런 것들이 어떤 정돈되어 있는 것들. 그것이 결국에 물줄기를 흐르게 하죠. 특정한 방향으로. Restoration, therefore, also covers the geology of river itself, along with the flow of water. The element that is most often in greatest need of being restored. 바로 여기 나오는 겁니다. As one restor- uh, restorationist said, their job is to recomplexify a simplified river. 그러므로 복원이라는 것은 또한 그러므로 바로 그 자체, 강 자체의 지질학을 복원하고 커버하는 것이며 다루는 것이죠. 지질학을 다루는 것이다. 뭐와 함께? 강의 물의 흐름과 함께 강의 그런 지질, 돌, 암석 같은 거나 암석의 어떤 조각들 이런 것들도 다, 그쵸? 커버하는 것들인 거예요. 그 요소는 가장 흔하게 뭐가 필요하죠? 복원할 필요가 있는, 가장 복원할 필요가 있는 그런 요소예요.
One restorationist said their job is to recomplexify a simplified river. 한 그런 복원 전문가가 말하기를 그들의 job은 다시 복잡하게 하는 거죠. 이 단순화된 river를 더 복잡하게 만들어 다양하게 만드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이제 본론으로 가죠. 제가 왜 다 틀렸다 그러냐면 이 element가 뭘 가리킨지를 굳이 찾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우리 대충 이해하고 있어요. 그냥. 아, 그러니까 복원이라는 건 그러므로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뭐 어떤 내용이 시작됐죠? 복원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복원이 무엇이냐고 했을 때 모든 거 다 고려한다고 했어요. 물, organism 다 그 의존하는. 그래서 그들이 이동하는 것들에 관한 여러 가지 나올 때 복원을 언급할 때 굉장히 광범위하게 던진다고 했습니다. 잘 보세요. 강, 변, 물변 그런 서식지를 다 포함될 수 있겠죠. 이런 것들, 수, 어귀, 숲, 습지, 샘을 지나갈 수 있는 곳들이죠, 다. 그리고 물의 어떤 stream, 강, 그런 시냇물의 어떤 형태, 돌 같은 것들의 형태가 중요하죠. 이런 것들이 물의 특정 방향을 바꾸기 때문에. 그리고 복원은 그러므로 중요한 건 뭐예요? 결국 강의 지질을 다 커버하는 거예요. 물의 흐름과 함께. 물의 흐름은 그 중에 하나에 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요소가 그래서 가장 흔히 예, 복원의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할 때 물의 흐름도 될 수 있고 또는 지질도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특정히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그 요소라는 게 물의 흐름과 함께 강의 지질을 바꾼다. 지질을 바꾸면 그게 흐름이 바뀌어요 또. 그래 이게 그 요소가 결국 지질학적 요소가 되겠죠. 그 요소가 굉장히 중요한 복원의 요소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뭘 가리킨다고 꼭 찾아야지만 속 시원하니? 이런 말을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가, 다시 가서 보세요. 내가 생각해 그것은 water, 물을 언급하는 것이다. 꼭 틀린 말은 또 아니고 그렇다고 맞는 말도 아니에요. 나는 이거는 아닌 것 같아. 왜? 아, 너무 커. 스케일이. 아니요. 지질이라는 것은 그 특정 구역의 지질도 돼요. geology를 그냥 지질학이라고 해서 굉장히 크게 본 거고 그게 아니라 그냥 특정 지역의 지질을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강 유역의 그 지질만. 그러므로 틀리지 않아요. 스케일이 크지 않아요. 크지 않습니다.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이분은. 그러니까 지질을 꼭 한국의 지질은 크죠. 여러분 앞, 앞집의 지질은 어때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동산의 동산의 지질은 어때요? 이러면 달라지죠. 그거 다 돼요, geology가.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요소는 정확하게 정답이 얘가 더 맞을 수 있죠. 모호하다. 그래서 강의 물이라고 언급할 수도 있고 그러나 사실 강의 물의 언급과 함께라고 했거든요. 이거 함께 지질을 커버한다고 했어요. 그 요소가 중요한 거거든. 그러니까 강의 흐름도 맞아요. 물의 흐름이. 틀려다 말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뭘 찾으려고 하니 이 말이에요. 정답은 제가. 너무 우리나라 사람들은 야, 이게 정답이 뭐지? 라고 알고 싶어해요. 근데 미국인들의 특징이 뭡니까? 또 똑같은 이야기인데 정답은 정확히 모르겠어, 모호해 란 말을 쓰고 있죠. 아니, 난, 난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거 아니라 생각하고 나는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 정도만 얘기하고 끝나는 사람도 있고 이렇게 아, 단지 물이라고 생각해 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 이들도 정확하지 않은 거예요. 본인 스스로도. 그래서 왔다 갔다 하죠, 스스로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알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 이거, 이거 뭐라 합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번역이라는 거예요. 번역은 정확해야 되죠. 근데 여러분 뭐 하는 겁니까? 독해하는 거죠. 독해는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 안 가셨나요? 이거 몰라서? 아니죠. 이해 다 되셨죠. 아, 그러니까 강의 흐름, 물의 흐름을 그것도 중요한 요소다. 뭐 그래요. 그걸 하려면 또 커버를 또 geology 해야 되는 거죠, 결국에. 그럼 geology가 요소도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말한다 자체가 의미가 없는 짓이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끝을 낼게요. 번역하지 마세요. 그냥 독해하시고 머리 이해했으면 된 거예요. 하나하나 모든 걸 다 찾아서 내가 하겠다는 생각을 하시면 시간 낭비입니다. 사실 이걸 물어본 것 자체가 시간 낭비일 수 있어요. 이분은. 사실 쓸데없는 질문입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전혀. 그래서 이분들도 서로 의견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공통적으로 물로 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보니까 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음, 뭐 그것도 음, 더 정확히 말하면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뭐 모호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모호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아마 물이 맞는 것 같아요. 물의 흐름이 제 생각에도. 제 생각입니다. 예, 저는 정답이 아니에요. 제 생각에도 물이 맞는 것 같아요. 예. 네, 오늘 여기까지.